하늘 기운을 담은 만자법보는 집안 침대자리, 공부자리, 소파자리, 식탁자리 등에 놓으면 정신병, 조현병, 우울증, 자폐증, 공황장애, 불안장애, 망상장애, 신경발달장애, 원인 모를 통증 등 완화가 있으며 사례로 의뢰자 중에 정신병을 앓고 있는 분이 정신질환이 완화가 되었고 학생은 집중력이 저하되거나 학업 능률이 떨어질 때 책상에 비치하면 효과가 있고 불임 시 배란 온도가 저하되어 불임일 때 배란 온도를 상승시켜 임신된 사례가 있습니다. 모 사업가는 사무실 책상 자리에 비치하여 입찰이 연속으로 낙찰되어 회사가 흥하고 성한 사례가 있으며 자영업자는 폐업 전 만자법보를 계산대에 비치하였는데 매출이 상승하였습니다. 현판 수작업은 가로 12cm, 세로 8cm이며 개당 25만원, 5개 세트는 100만원입니다. 만자법보 현판을 모방할 시 법적인 처벌을 받습니다.